식초를 음. 조금 넣고, 자, 씻을 때는 야채를 깨끗이, 모든 야채나 과일이나 이런 식으로 하는, 이렇게 하는데 손도 다치지 않고 맑게지면서 이, 이 방울이 막 끓여지는 방울이 막 크게 막 보글보글 거리잖아. 그러면 이제 거의 다 된 거야 이게. 고춧가루 큰 두 스푼을 넣었어요. 그 다음에 나는 단맛을 내기 위해서 작년에 했던 단감즙, 단맛을 내기 위해서, 자체가 지금 달지만 이렇게 단감즙을 두 큰 숟갈 정도 넣으세요. 그 다음에 이게 간이 들어가야 되니까 이게 지금 저기 액젓이에요. 어? 액젓 한 두 스푼만 넣어요. 그 다음에 이 과일 김치를 할 때는 생강이나 마늘을 많이 넣으면 안 돼요. 왜냐하면 향이 짙기 때문에. 그래서 나 이거 이렇게 해서 두 티스푼 정도 조금만 넣었어요.